뚜뚜뚜뚜뚜뚜라. 자, 얘들아, 아, 크로니클. 오늘 드디어 오늘 내, 오늘 또 한 번의 스펙업이 시작된다. 자, 지금 보면은 여기 치명적인 덧 육 셋을 한번 맞춰보자고요. 자, 필요한 게 어깨, 신발, 목걸이, 보장이 낫겠지? 치명적이던 이 차지? 자, 지금 내가 필요한 데가 어디야? 이 차 크로니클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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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또 어디야? 신발, 액세서리, 목걸이. 자, 나머지 한 부위는 보장이 낫겠지? 그래, 보장으로 가자. 나머지 한 부위는 보장으로.
이제 좀 가줄래요?
자,
아, 농담이지.
자, 일단 이걸 키자고요. 그래? 어차피 솔리움 딸 거잖아. 얘, 얘, 얘는 어차피 솔리움 딸 거라서 뭐 괜찮지 않나 싶은데? 음. 자, 오늘 마챙이 어딨어? 마챙이, 마챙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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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챙이에. 자, 관광지도. 야, 얘들아, 이렇게 테라 모바일 사전 예약 좀 많이 해줘. 음. 음, 마챙이 드래고니안 랜서에 치명적인 듯 어깨. 일단 어깨를 받고, 오케이, 어깨 받고, 어깨 장착. 자, 신발 어디서? 다음에 신발. 신발, 액세서리, 목걸이. 마챙이 목걸이. 치명적인 덧 목걸이. 자, 솔, 바늘 부위로는 어, 로제타가 좋을 수도 있는데 비교를 할 의미가 없죠. 어차피 솔리움을 껴야 되니까. 자, 이제 한 부위는 신발. 이제 십 퍼센트 더 세졌네. 신발, 신발, 신발. 음. 야, 신발 어딨어? 어, 성현이도 테라 모바일 사줬냐? 고맙다. 신발. 아유, 그래. 오퍼도 어서오고. 음.
테라 어따? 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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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라 그 이모 여기 아래 광고 보이지? 사전 예약 해주면은 저거 뭐 공짜로 해주는 건데 나한테 저거 후원이 구백 원씩 들어오는겨. 저거야 저거. 어, 레모링이도 테라 사전 예약 고마워. 뭐 그냥 번호랑 이름만 적으면 자동으로 돼. 저희 링크 클릭해서. 보장은 좀 나중에 받고 일단 신발 먼저 받자. 어휴, 레, 레모링이도 또 사전 예약 고맙다. 음. 크, 그래. 이렇게 사전 예약 해주면 아주 씹어지지? 자. 야, 이거 나머지 또 어딜 가야 돼, 이거? 음. 아씨, 한 부위를 그냥 버, 보자, 법서? 예. 아, 고민되네. 나, 나중에 솔리움, 잠깐만. 어차피 근데 나중에 초대류 상의를 바꿔야 이게 최종이지? 아, 그냥 보장으로 가자. 법석 보장, 어, 헷갈리네. 어딜, 어디가 날지. 어휴, 그날이 어서와라, 충성. 자, 번호꿈님도 또 테라 사전 모바일 고마워요. 보, 저기. 음. 야, 보장 가자. 어이구, 손꿈님도 감사합니다. 꾸버. 자, 인베이스님도, 어휴, 큐왕이도, 야, 다들 많이 해주네. Thank you. 잘했어. 자, 이렇게 해가지고서 완성됐네. 자, 한번 볼까? 야, 그거 얼마, 얼마 더 세진 거야, 이거? 아씨. 자, 우리, 어이구, 우리, 한칸님도 우리 또, 우리 또, 우리, 우리 고마워요. 탑기에게 타르네티아? 우리 또, 우리 겨울이. 우리 다들 고마워. 자, 롤충이. 자, 백오 레벨 다시 가보자. 아, 아마 오억, 오억 좀 뜰 것 같은데, 오억? 자, 오억 정도 뜰 것 같은데. 자, 간다. 자. 자, 백오 레벨 퍼만의 딜은 딱 맞네. 오억 뜨네. 자, 얘들아, 어때? 크로니클 스위치만 완성해도 십 퍼센트 가까이 세죠? 좋지? 이게 바로 얘들아 힘이다. 스위-, 이 크로니클 스위칭의 힘. 다른 에픽은 사 점 오억 뜨던 애가 거의 이제 오억 가까이 뜹니다. 자, 우리 똥꼬의 오뎅이도 또 우리 테러 고맙고. 음. 자, 여러분들. 이제, 이제 다음, 다음 업데이트는 뭘 해야 되나. 자, 볼까요? 자, 오늘 크로니클 일 차 완성. 이제 다음 차례는 천년이네. 천년을 느그라자 옷에 올리면은 백 퍼센트 이상 세지겠죠? 시너지 때문에 아마 백 퍼센트 가까이 세질 것 같고. 그러면 딜이 두 배, 십억 가까이 뜰 테고, 이 차 각성 나오면 삼, 사십 퍼센트, 십삼 점 오억 정도 나오겠네. 그리고 무기 바꾸면은 십칠억 정도. 근데 이거 가지고 택도 없는데? 야, 퓨어 딜러면은 최소 이십억이 나와야 되는데, 제일 센 기술이. 이각이 제일 세려나? 어, 이각이 제일 세겠네, 그러면.
그 일각이 아마 십칠억이라고 가정했을 때 이각을 비교하자면은 이각이 아마 이십삼, 사억 정도 나와야 아마 최종 딜러로서의, 어, 위상이 아마 걸맞겠죠. 음, 아직 업그레이드 할 게 많이 보입니다. 자, 이 차 각성, 그리고 무기, 무기 십삼 강, 그리고 뭐야, 느그라자 풀셋. 자, 요거 세 개, 요거 세 개만 나와도 지금보다 딜뻥은 오지게 되겠죠. 음. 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누르고 보자, 얘들아. 음, 아주 강력해.